혹시 파크 골프 첫 홀에서 치는 그 첫 번째 티샷에 그날 경기의 승패가 갈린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은요, 단순한 스윙 기술을 넘어서 함께 치는 동반자의 멘탈까지 완전히 지배해버리는 기술, 이른바 티샷 학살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티샷 학살이라는 게 뭐냐면요, 그냥 공만 잘 치는 게 아니에요. 첫 샷 딱 하나로 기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상대를 압도해서 아예 경쟁할 마음 자체를 사라지게 만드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이건 뭐 폭력 이런 게 아니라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적 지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흔히들 더 멀리 보내려면 그냥 무작정 온 힘을 다해서 세게 휘둘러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티샷 학살의 진짜 비밀은 그런 단순한 힘이 아니에요. 바로 파크 골프만의 아주 독특한 물리학을 얼마나 정교하게 이해하고 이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건 과학이에요, 과학.
자, 그렇다면 그 전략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네, 바로 첫 샷에 담겨있는 심리학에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첫 샷이 왜 그냥 게임의 시작이 아니라 경기 전체의 흐름을 쥐고 흔드는 강력한 무기가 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완벽한 티샷은요, 마치 체스 게임에서 첫 수를 두는 거랑 똑같아요. 상대방이 뭘 어떻게 해보기도 전에 경기 전체의 판을 내가 짜버리는 거죠. 와, 저 사람은 절대 실수하지 않을 것 같아. 이런 보이지 않는 압박감. 바로 여기서부터 심리전이 시작되는 겁니다.
근데 이 엄청난 심리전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놀랍게도 말이죠. 그 비밀은 바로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이 장비에 숨어 있습니다. 파크 골프가 왜 일반 골프랑은 완전히 다른 게임인지 그 핵심을 한번 파헤쳐보죠.
파크 골프의 모든 걸 좌우하는 딱 하나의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0도예요. 이 클럽 페이스의 각도, 이 0도라는 숫자가 일반 골프와 파크 골프를 완전히 다른 세계로 만들어버리는 열쇠입니다. 자, 보세요. 일반 골프랑 파크 골프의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반 골프는 백스핀으로 공을 하늘 높이 띄워서 보내는 이른바 캐리의 게임이잖아요. 근데 파크 골프는 로프트가 0도이기 때문에 탑스핀이 걸려서 공이 땅에 착 붙어서 끝없이 굴러가게 만드는 런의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이 아니라 땅을 지배해야 이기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목표는 공을 띄우는 게 절대 아니에요. 혹시 당구 쳐보셨어요? 큐대로 공 윗부분을 쳐서 앞으로 쭉 밀고 나가는 밀어치기 있잖아요. 딱 그 원리예요. 강력한 탑스핀으로 지면과의 마찰을 이겨내면서 끝없이 끝없이 굴러가게 만드는 것. 그게 바로 파크골프 티샷의 정수입니다.
자, 이제 굴린다는 원리는 알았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우리 몸으로 만들어낼까요? 이 물리학을 내 몸에 장착해서 언제 쳐도 똑같이 상대를 압도하는 완벽한 샷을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완벽한 샷은 감으로 치는 게 아니라 아주 정밀한 시스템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 4단계 조준법만 지키면 모든 추측이 사라지죠.
특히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3단계. 몸을 정렬하기 전에 클럽 페이스를 먼저 중간 목표물에 딱 맞추는 거예요. 이 0도짜리 클럽은 방향에 극도로 민감해서 이 작은 순서 하나가 샷의 성패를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스탠스는요, 샷의 방향을 미리 설계하는 일종의 청사진 같은 거예요. 발 위치만 살짝 바꿔도 공이 날아갈 길이 미리 정해지는 셈이죠. 기본 중에 기본인 스퀘어 스탠스, 훅을 막고 싶을 때 쓰는 오픈 스탠스, 그리고 더 많은 런을 만들고 싶을 때 유리한 closed 스탠스까지 상황에 맞게 전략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힘을 클럽으로 전달하는 유일한 통로, 바로 이 그립입니다. 특히 프로들이 많이 쓰는 오버래핑 그립은요, 양손이 따로 놀지 않고 하나처럼 움직이게 만들어서 힘 낭비 없이 손목을 부드럽게 사용해서 채찍처럼 휘두르는 듯한 헤드 스피드를 만들어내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진짜 고수들은요, 거리 조절을 감에 의존하지 않아요. 자기 몸을 자처럼 쓰는 시스템이 있는 거죠. 백스윙 높이를 무릎까지, 허리까지, 어깨까지 딱 정해놓고 기계처럼 정확한 거리를 만들어냅니다. 이걸 보는 상대방은 와, 저 사람은 컴퓨터인가? 이런 공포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기계처럼 정확한 기술이 딱 몸에 장착되면 이건 더 이상 그냥 기술이 아닙니다. 상대를 압도해버리는 가장 강력한 멘탈 게임의 무기가 되는 거죠. 이제 그 전략과 심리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진짜 고수는 저기 빨간 선처럼 무리하게 영웅이 되려고 하지 않아요. 항상 녹색 선처럼 가장 안전하고 확률 높은 길을 택하죠. 이게 옆에서 보면 진짜 숨막힙니다. 상대방이 실수를 하길 기다리고 있는데 저 사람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다는 압박감을 계속 주니까요. 매번 똑같은 순서로 똑같은 시간을 들여서 준비하는 이 pre-shot 루틴. 이게 나한테는 자신감을 주지만 이거 지켜보는 상대방은 미묘하게 조급해져요. 나의 이 예측 가능한 일관성이 오히려 상대방의 리듬을 깨뜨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셈입니다.
바로 이 말이죠. 완벽한 루틴은 나를 진정시킬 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리듬을 깨뜨린다. 이건 단순히 나 자신을 위한 준비를 넘어서 상대방의 멘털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뜻이에요. 나의 이 완벽한 준비 과정이 상대방한테는 아, 이번에도 똑같이 잘 치겠구나, 게임 끝났네 하는 패배감을 미리 안겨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론들 머리로만 알면 아무 소용없겠죠? 이제 이걸 우리 몸에, 우리 근육에 새겨 넣어야 합니다. 생각하지 않아도 몸이 먼저 반응하게 만드는 실전 훈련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세 가지 훈련은 각각 다른 감각을 우리 몸에 가르쳐주는 거예요. 첫 번째 훈련으로는 힘이 꽉 응축되는 느낌을, 두 번째 훌라후프 훈련으로는 클럽이 지나가는 올바른 길의 느낌을, 그리고 마지막 벽 만들기 훈련으로는 단단한 축을 중심으로 몸이 확 도는 느낌을 익히는 거죠. 이 감각들이 하나로 합쳐질 때 비로소 완벽한 스윙이 완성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음에 티박스에 섰을 때 그냥 경기를 시작하시겠어요? 아니면 나의 승리를 알리는 선전포고를 하시겠어요? 기억하십시오. 모든 것은 바로 그 첫 샷에서 시작됩니다.